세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텍스트를 입력하고 동영상을 삽입하여 작성하는 슬라이드입니다. 제목을 먼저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포털 서비스. 텍스트 상자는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1번과 2번 슬라이드에서는 텍스트 상자를 삭제를 하고 작성을 하였는데, 반면 3번 슬라이드에서는 텍스트 상자 두 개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 텍스트 상자에 입력을 하고 복사를 해서 그대로 서식이 살아있는 채 내용만 살짝 변경을 하여서 영문을 작성하면 됩니다. 텍스트가 많은 관계로 위치를 위로 바짝 붙이는 게 좋습니다. 문제지를 보고 글꼴은 맑은 고딕을 사용을 합니다. 이때 테마 글꼴에 있는 글씨 서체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모든 글꼴에 있는 맑은 고딕을 사용하여야 하는데 앞에서 맑은 고딕을 사용을 하였기 때문에 최근에 사용한 글꼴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맑은 고딕 24포인트, 굵게, 줄 간격, 행간은 1.5를 선택을 합니다. 글머리 기호를 변경을 해야 하는데 여기서는 여섯 번째 별표 글머리 기호를 선택을 합니다. 포털 서비스라고 입력을 합니다. 엔터를 누르고 탭을 눌러서 목록 수준을 늘립니다. 여기서 클릭을 해도 되고 탭키를 눌러도 됩니다. 서체는 맑은 고딕 20포인트, 굵게를 해제를 하고 줄간격은 1.5를 유지합니다. 결과적으로 굵게만 해제를 하시면 됩니다. 글머리 기호는 마지막에 있는 대조표 글머리 기호를 선택을 합니다. 포털 서비스는 검색과 디렉토리 서비스를 통한 인터넷 사용자들을 사이트로 안내하는 관문적인 역할이다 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눌러 단락을 변경을 합니다. 엔터와 엔터를 누르면 그거를 단락 변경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1단락, 2단락, 새로운 단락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포털 서비스는 검색, 포털, 커뮤니티, 포털, 접속, 포털로 크게 구분한다 라고 입력을 합니다. 이때 컨트롤 키를 눌러서 드래그를 해서 복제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텍스트를 살짝 지워줍니다. 한영키를 변경을 하고 영문을 입력을 합니다. 포털 서비스. 여기서도 같은 방법으로 살짝 변경을 합니다. 되돌아가기를 해서 완전히 지우지 말고 살살살살 지워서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서식을 또 변경을 안 해도 됩니다. This is the gateway to internet user through the search and directory service to the site. 엔터를 눌러 변경을 하고 단락 변경을 합니다. It is LARGELY divided DIVIDED into search portal, community portal, and access portal. 네, 입력이 다 됐으면 오타가 나면 오타도 다 감점 요인이니까 확인을 합니다. This is the gateway to internet users through the search and dictionary service to the site. It is L A R G L I A I divided into search portal, community portal, and access portal. 포털 서비스는 검색과 디렉토리 서비스를 통한 인터넷 사용자들을 사이트로 안내하는 관문적인 역할이다. 포털 서비스는 검색 포털, 커뮤니티 포털, 접속 포털로 크게 구분한다. 이때 텍스트 상자의 크기를 변경을 합니다. 통한에서 끝나니까 통한까지 관문적. 자, 글자 크기가 변경이 됐는데 변경이 되면 안 되지요. 그래서 도형서식에 가서 텍스트 자동 맞춤 안함이 반드시 체크되어 있어야 합니다. 체크를 하지 않으면 텍스트 상자의 크기를 변경하면 변경이 되기 때문이죠. 글자 크기가 같은 방법으로 도형 서식에 가서 텍스트 상자에 자동 맞춤 안함이 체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처음에 텍스트를 입력하기 전에 먼저 자동 맞춤 안함을 도형 서식에 들어가서 해놓고 체크를 해놓고 하시면 두 번 작업을 안 하겠지요. 어차피 복사를 해서 하는 거니까. 텍스트 상자의 크기를 변경을 하겠습니다. 통한에 끝나고 관문적인 역할이다. 포털 서비스는 접속 구분한다 까지 맞았고, 텍스트 상자를 위치를 변경을 하고 여기서도 끝나는 자리가 같아야 합니다. end까지 나오고 포탈에서 끝나야 되는데 지금 끝나는 거를 end까지 하면 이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끝나는 지점이 맞아야 합니다. 만약에 끝나는 지점이 텍스트 상자의 너비로 끝나는 지점이 같게 안 됐을 때는 이때 Shift Enter를 눌러서 끝나는 지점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텍스트 상자를 만 이동을 해도 끝나는 지점이 같기 때문에 굳이 Shift Enter를 누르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동영상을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탭에 비디오를 클릭해서 내 PC 비디오를 선택을 하고 픽처에 가서 무비 파일이 있으면 동영상.wmv 파일을 삽입합니다. 들어오면 위치를 조정을 하고 선택한 상태에서 비디오 도구의 재생 탭에 반복 재생, 자동 실행을 선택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텍스트 동영상 슬라이드 60점이 배점이 되어 있는 텍스트 동영상 슬라이드를 완성을 하였습니다.
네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표 슬라이드입니다. 도형과 표 작성 기능을 이용하여 슬라이드를 작성을 하면 됩니다. 제목을 입력합니다. 포털 사이트별 검색 서비스 특징이라고 입력을 하고 텍스트 상자에 표 삽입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문제지에 표를 보고 2열 3행을 입력을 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표 도구 디자인 탭에서 머리글 행과 줄무늬 행을 체크를 해제하면 머리글이 해제가 되고 줄무늬도 해제가 됩니다. 크기를 변경을 하고 문제지에 맞춰서 글자 크기가 들어갈 만큼 표의 열 너비를 조정을 합니다. 표에 들어갈 텍스트는 돋움 18포인트입니다. 스크롤을 내려서 돋움 18포인트, 글자 색상은 검정으로 선택을 하고 표의 표 스타일을 여기서는 보통 스타일 4- 강조 2를 선택합니다. 보통 스타일 4- 강조 2를 선택을 합니다. 텍스트를 입력을 하기 전에 정렬을 확인합니다. 글자는 중앙 정렬, 세로로도 중간으로 해서 텍스트가 입력되게끔 정렬을 합니다. 가로로 중앙, 그 다음에 세로로 중앙. 네이버라고 입력을 하고 방향키를 눌러서 다음 구글 방향키를 눌러 이동을 하고 입력을 합니다. 다양하고 전문적인 커뮤니티 기능과 전문 검색 기능 강화 2시간 간격으로 이용자가 가장 많이 읽은 기사를 1일 9회 집계까지 입력을 하고 다음 줄도 같이 입력합니다. 미니 홈피와 블로그를 결합한 라이프로그로 개인화에 초점을 두고 이용자가 스스로 통합 검색어를 등록하고 결과 페이지를 제작할 수 있는 검색쇼 서비스. 다음 줄도 입력을 합니다. 개방형 웹브라우저 파이어폭스에서 구동되는 툴바 제공. 엔터. 가로 국내 최초 데스크톱 검색 한국어 버전 선보임. 가로 닫고. 표의 크기를 조정을 해서 끝나는 지점을 맞춰 주어야 합니다. 개방형 웹브라우저 파이어폭스에서 구동되는 에서에서 끝나야 되기 때문에 Shift Enter를 눌러서 행 변경을 합니다. 국내 최초 데스크톱 검색 한국어 버전 선보임. 이렇게 해서 표에 있는 내용은 완성을 하였고 글씨 서체도 돋움 18포인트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두 개의 도형을 이용을 해서 해당하는 머리글에 해당하는 도형 두 개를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지를 보고 도형을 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삽입의 도형에서 사각형의 네 번째 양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을 선택을 합니다. 모서리 끝에서 모서리 한 열에 해당하는 크기로 작성을 하고 다음 도형은 삽입의 도형에서 두 번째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을 선택을 해서 드래그를 하여서 작성을 합니다. 색상은 다른 색을 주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해당하는 글씨체는 돋움 18포인트입니다. 최근에 사용한 돋움 18포인트를 확인을 하고 글자를 입력합니다. 검정색으로 입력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입력한 것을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복제를 하셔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 맞춥니다. 이때 확대를 해서 끝에를 맞추는데 이렇게 스냅이 걸려서 잘 안 맞춰진다면 Alt 키를 사용을 해서 맞추시면 됩니다. Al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를 하시면 스냅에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정교하게 자세히 크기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찡으로 변경을 합니다.
왼쪽의 도형도 만들어 봅니다. 삽입 탭에 도형에 가서 스마일 옆에 있는 모서리가 접힌 도형을 선택을 하고 모서리에 맞춰서 드래그를 해서 작업을 하는데, 이때 반사가 되었기 때문에 서식의 정렬에 좌우 대칭을 사용을 하셔도 되고 또는 그냥 이렇게 반사로 해서 사용을 하고 위치를 변경을 하셔도 됩니다. 이때 그라데이션 선형 아래쪽을 주어야 합니다. 마우스 두 번째 도형 서식에 들어가서 채우기에 그라데이션을 선택을 하고 선형에서 선형 아래쪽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라데이션의 위치도 같아야 합니다. 여러 개가 다 필요 없으니 선택을 해서 빨간색 삭제 버튼을 눌러서 두 개만 남겨놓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위쪽이 하얀색이고 아래쪽이 색상을 조금만 더 변경, 진한 색으로 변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시고 윤곽선은 검정으로, 텍스트도 마찬가지로 돋움 18포인트를 선택을 합니다. 1위라고 입력을 합니다. 텍스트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닫기 버튼으로 창을 넓게 쓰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서 2위라고 맞춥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복사를 하고 3위라고 맞춥니다. 이때 확대를 해서 잘 맞추시면 됩니다. 잘 안 맞으면 역시 Alt키를 눌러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글자가 이렇게 보이는데, 자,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틀린 곳이 없나 확인을 하시고 전체를 이렇게 선택을 하는데 페이지 번호는 선택을 하지 않고 선택을 한 상태에서 주의하십시오. 돋움 18포인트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시 잘 확인을 하시고 문제지를 잘 보고 배치도 같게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표 슬라이드를 완성을 하였습니다. 표 슬라이드는 상단에 두 개의 도형을 이용을 하고 왼쪽에 그라데이션을 이용을 해서 도형을 만들고 표를 이용을 해서 만드는 예제입니다. 배점은 80점입니다.